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 오늘은 족발무침을 만들겠습니다. 족발 400g을 준비해주세요. 깻잎 5장은 채 썰어주세요. 양파 4분의 1개는 채 썰어주세요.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고춧가루 3숟가락, 고추장 2숟가락, 설탕 2숟가락, 간장 3숟가락, 매실액 2숟가락, 다진 마늘 1숟가락, 후춧가루 조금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준비했던 재료를 모두 넣고 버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